안녕하세요. 오늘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. 함께 보실 말씀은 시편 구십삼 편 말씀입니다. 어, 오 절밖에 되지 않은 아주 짧은 시편인데요. 이 시편에서는 주님을 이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고백하고 그분의 질서는 완벽해서 절대 흔들리지 않음을 또한 찬양합니다. 짧은 성경이니까 그냥 읽어보시는 것만으로도 매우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다. 그는 크신 분이시고 위엄 있으신 분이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심에 대해서 시편의 저자는 고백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오 절에 이렇게 시를 마무리합니다. 주님의 증거는 견고하게 서 있으며 주님의 집은 영원히 거룩함으로 단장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그 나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었습니다. 주님의 증거, 즉 하나님의 말씀이 견고히 서서 그 나라를 다스리고 또한 주님의 집은 영원히 하나님의 임재로 인해 거룩함으로 단장되는 그 나라를 지탱하는 두 가지 기둥, 말씀과 거룩함이었습니다. 이 두 가지 기둥은 오늘날 우리의 인생을 지탱하는 기둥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. 주님의 증거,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견고하게 서서 우리를 흔들리지 않게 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입어 그 보혈의 능력으로 또한 이 땅을 견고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안전하고 또한 견고한 성읍 아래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오늘 성전된 여러분, 말씀으로 또 주님을 믿음으로 견고히 그분의 질서 안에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 짧은 시편의 구절들이 어찌나 아름다운지요. 주님은 위엄 있으시고 흔들림 없으시고 굳건히 서서 이 땅을 통치하시기에 그와 같이 우리의 삶도 통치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또 주님의 임재로 십자가의 보혈로 굳건히 서는 우리 각자의 인생 허락해 주십시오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